안녕하세요. 레이키 마스터 루시입니다. 오늘 저는 남성성 치유를 위한 레이키 세션을 준비를 했고요. 제가 저번에 여성성 치유 레이키를 하면서 여성성과 남성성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 번 더 간략하게 얘기를 할게요. 네, 남성성과 여성성은 성별을 떠나서 우리 모두 사실 다 건강하게 가지고 있어야 할 특성이고요. 그런데 남성성이나 여성성이 한쪽이 너무 과다해지거나 한쪽이 결핍이 되거나 좀 약해지거나 하면서 좀 균형이 깨지고 조화가 깨지면서 삶에서 어떤 힘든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남성성의 특징은 논리적, 목표지향적, 보호적, 행동 중심적, 그리고 논쟁과 경쟁을 하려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그리고 여성성은 직관적, 감정적, 창조적, 수용적, 연결과 조화, 양육과 치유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두 특성 모두 사실 우리 삶에서 필요하죠. 네, 그래서 여성성과 남성성을 치유를 하면 많은 그런 특성들을 우리가 활용하면서 더욱 편안하게 일을 하고 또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하면서 더욱더 좋은 삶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남성성을 회복하는 세션이 될 거고요. 많은 남성분들이 감정이 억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해소하고 내면의 균형을 찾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남자는 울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많이 하죠. 또 듣기도 하고. 네, 그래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많은 남성분들이 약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화가 나거나 슬퍼도 참아야 한다. 그러면서 감정을 억누르게 되기도 합니다. 사실 이거는 많은 남성분들도 그렇지만 또 여성분들 또한 우리 사회에서 남성성이 좀 더 좋다고 인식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경쟁이나 성취에 집착을 하는 것. 늘 경쟁에 시달리고 충분히 성공하지 못했고 주변 사람들의 관계보다 성공에 더 집중을 하는 것이죠. 네, 이런 분들이 많죠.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폭력적이거나 권위적인 잘못 형성된 남성성이 있을 수 있어요. 권위적이거나 가부장적인 아버지한테서 자라서 가족을 강하게 키워야 한다. 강하게 자식을 다뤄야 한다. 이런 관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가족들이 두려워하고 멀어지고, 네, 그래서 사실 남성성은 어떤 권위나 통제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이 과도해지면은 공감과 소통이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남성성을 증명하려고 애쓰기도 하시고요. 남자다워야 한다, 강해야 한다. 그래서 나의 이런 강한 남자다움을 과시하려는 욕구, 또 이런 내 능력을 인정받고 싶어하고 외부의 인정을 갈구하는 것.
네, 이런 남성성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진정성 있게 소통하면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남성성이 과도하게 발달하신 분들한테 필요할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여성성의 그런 조화, 양육, 그리고 나를 돌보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 소통, 이런 특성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남성성 치유가 필요한 분들에게 reiki를 보내드릴게요. 네, 이제 편안하게 앉거나 눕거나 하시고 reiki를 받으시면 됩니다. 시간은 20분 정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샤, 티, 샤, 티, 샤, 티.
도, 사, 도, 사, 도, 사.
샤, 티, 샤, 티, 샤, 티.
오, 홀리, 파.
이야, 이, 이.
네, 세션을 마쳤습니다. 제가 남성성 치유를 하면서 느낀 게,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슬픔이 훨씬 많고 이걸 훨씬 많이 억누르고 계시다는 걸 좀 느꼈고요. 그래서 가슴, 목 쪽에 좀 이렇게 표현되지 못한 그런, 네, 슬픔들, 아픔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머리 쪽에서는 내가 혼자서 처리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느껴졌고요. 누군가한테 이런 나의 아픈 부분을 드러내서 맡긴다거나 신한테 맡긴다거나 꺼내놓는다거나 이런 것을 많이 어려워하시고 힘들어하신 게 좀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걸 다 혼자 짊어지려고 하는 그런 가장의 무게랄까요? 그런 가장의 어떤 슬픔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깨랑 뒷목 이런 데도 되게 무겁고요. 네, 그래서 좀 이런 분들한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혼자가 아니고 혼자 다 짊어지고 다 책임지셔야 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이제 내려놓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네, 그렇게 이제 내려놓는 걸 좀 더 하시면은 훨씬 더 편해지실 거고, 그리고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서 좀 더 그런 이제 내가 다 해야 해, 다 내가 책임져야 해, 이런 에고를 치유하셔서 더 편안하게 삶을 사셨으면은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짠했어요. 아, 정말로 남성분들이 표현은 안 하지만 이렇게 힘들게 살고 계시구나. 네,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션이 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도 사실 원래 남성성이 되게 강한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자분들한테도 이 세션이 많이 치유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필요한 만큼 반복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세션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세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